전공의들이 그 과를 지원했을 때 내가 전문의를 따고 나가서 어디서 어떻게 일을 할 거냐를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렇게 했을 때 이제 내가 수련받는 병원에서 예를 들어서 이제 그런 삼성서울병원에서 수련을 받았으면 삼성서울병원의 스텝이 될 수 있을 거냐를 생각했을 때, 아, 교수님들이 다 계시고 더 이상 스텝 충원에 대한 계획이 없으면은 내가 전문의를 따고 나가봤자 이 병원을 떠나야 되지, 이 병원에서 계속 펠로우 스텝으로 계속 이어서 갈 수 있다 없다를 아마 많이 그걸 제일 많이 생각을 할 거예요. 근데 여기서 요지는 기존의 우리나라의 대학병원의 문화가 교수님이 그런 스텝과 전공의라는 의사 인력의 어떤 형태가 고착화되어 있다 보니 일반적인 전문의로서 굳이 교원, 그러면 전문의를 늘리려면 굳이 교원을 늘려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물론 펠로우라는 게 있지만 펠로우도 결국에는 스텝을 바라보고 하거나 뭐 이런 대부분이기 때문에, 하지만 그런 교원이 아니라 하더라도 병원에서 그러면 전문의를 더 늘릴 수는 없는 것인가. 아까 그 방사선종양학과 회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이런 대학 병원에서도 전문의를 좀 늘릴 수 있어야 결국에는 이제 그러니까 교수님과 전공의가 일하는 게 아니라 전공의는 교육자로는 신분으로 아예 따로 떼놓고 생각해서 전문의들로만 돌아가게 하려면 교수님뿐만 아니라 다른 전문의도 필요한 거죠. 그렇게 했을 때 이 전공의도 나름대로 교육의 질을 보장받을 수 있고, 또 나중에 진로에 있어서도 아, 내가 저런 전문의로서 또 여기에 취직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더 지원을 할 텐데, 이게 선순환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지금은 그런 추가적인 전문의 인력을 쓸 생각은 고정관념으로 생각을 하지 않고 교수와 전공의로서 어떻게 돌리다가 전공의는 빠져나가고 또 다른 전공의로 채우면 되는 이러한 구조로 되어 있다 보니 조금 맞지 않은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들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이제 수련병원이나 대학에서 이제 4년차가 끝나고 나가는 전문의들을 어떻게든 좀 정규직화해서 병원에다가 좀 다시 취직할 수 있는 일자리를 만들어 줄 수 있지 않을까, 그 부분이 조금 같이 고민을 해야 될 부분을 생각하고요. 그리고 지금 4년 과정으로 되어 있는데 결국 이제 핵의학과나 방사선종양학과는 이제 예전에는 없다가 새로 생긴, 중간에 새로 생긴 과고 또 병리과는 예전부터 있어 왔지만 결국에는 이 4년이라는 것이 그냥 레지던트는 4년이라는 어떤 공식을 그대로 적용한 것이 아닌가. 그래서 과연 이 전문의 양성 과정, 수련 교과 과정이 4년이 꼭 필요한 것인가.
음,
또 한번 학회 차원에서 고민을 좀 해보실 때가 되지 않으셨나 생각이 들고요.
어,
그리고 병원의 전공의가 만약에 연차당 한 명도 사실은 외로운데 사실은 전 연차에서 전공의가 한 명이면 상당히 외롭고 내가 과연 거기서 제일 잘 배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불안감을 가지게 됩니다.
그렇죠. 음, 음.
그래서 결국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일자리 문제가 첫 번째지만 두 번째는 내가 전문성을 충분히 가져갈 것인가, 이 수련 기관에서 그걸 생각하게 될 텐데, 그래서 한 번쯤은 이 학회 차원에서 이런 개별 병원에 한 명씩 배정하는 걸로 과연 수련의 질을 담보할 수 있겠는가, 아니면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학회에서 아예 공동으로, 그러니까 특정 병원의 누구로 뽑는 것이 아니라 그 학회에서 이제 총괄 통합 채용을 해서
카드릭처럼요?
그러니까 학회 전체 통합 수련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예를 들어 만약에 핵의학과 같으면은 핵의학과 학회에서 10명에서 20명이는 이제 선발을 해서 그 선발 인원을 이제 물론 메인 병원은 있겠지만 여러 병원에 순환적으로 해서 그 수련 교과 과정을 병원에 일임하는 것이 아니라 1차적으로 학회에서 아예 좀 담당할 수 있도록 하는, 왜냐하면 이런 소수과에 대해서는 한 명씩 배정하는 것에 대해서 전공의들이 많이 지원자가 많이 부담을 가지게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방안에 대해서 앞으로 복지부하고 학회가 좀 고민을 해나가야 될 것 같고요. 아마.
뭐 수련 기간에 대한 부분도 말씀을 잠깐 하셨지만 다시 한번 재고해보자.
예. 어,
예, 그러니까 저는 그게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재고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고민이 많습니다.
음,
왜냐하면 전문의에게 요구하는 지식과 어떤 테크닉, 어떤 그 숙련도는 상당히 요구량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 그럼 그걸 다 어떻게 보면 수용할 수 있는 방안으로 전공의 수련 기간을 고민한다 그러면 이게 더 늘어나야 되거든요. 근데 사실 외과 같은 경우에는 줄였지 않습니까?
음, 예.
그럼 그게 정말 옳은 방향이었는지에 대해서는 사실 우리 전체 국민을 생각하면 한 번 더 고려해 볼 만한 여지, 너무나 현실적인 내용들을 반영하다 보니까 그런 결정을 하게 된 거는 아닌가 하는 생각은 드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저희 같은 경우에도 검사의 큰 포션을 차지하는 거는 정말 흔한 질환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완전 그 이제 위내시경이라든지 대장내시경이라든지 폐 뭐 이런 등등, 그다음에 자궁경부암 검사, 이런 실제로 어떻게 보면은 나와서 대부분의 자기의 시간을 투자해야 되는 그런 검사들이 한 80% 이상을 차지한다면 그런 기본적인 트레이닝을 받은 사람들을 배출하고 그 이후에 더 추가적으로 전문 분야를 가져갈 수 있도록 이 사고의 전환이 좀 필요하지 않은가, 이제 그런 고민들을
음, 음.
네.
내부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혹시 정원 감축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검토하고 있지 않으신가요? 학회 자체적으로?
정원 자체요?
예, 지금.
지금 이미 저희가 한, 예, 지금 정원에서는 의미가 별로 없다고 생각하고 저희도 내부적으로 그래서 정말 그럼 우리한테 필요한 병리의사 수는 몇 명이냐에 대한 고민을 사실은 벌써 몇 년 전부터 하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이게 막상 도출하는 거는 내부적으로 하기는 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지금 정원은 의미가 없잖아요. 어떻게 보면. 예. 예. 도출하기 쉽지 않죠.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아까 우리 사무관님 말씀하신 그런 내용들로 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긴밀하게 정말 우리가 필요한 그 인원이 얼마나 되느냐.
아, 음, 음, 음,
근데 이제 필요한 인원을 따질 때 너무나 복잡하게 들어가는 게 자꾸 자꾸 수가 얘기를 해서 그런데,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병원의 인력을 얼마나 필요합니까라는 그런 거하고 맞물리는 거거든요.
예,
저는 아까 우리 사무관님 말씀하신 내용 중에 그 교원이 아닌 비교원 전문의의 그 이 수급이 가능한 방법이 될 수 있지 않습니까라는 말씀에 저도 한편으로는 동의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동의가 잘 안 되는 부분이 결국에는 사람 수고 결국 그 사람에 대한 인건비 지급인데 그 인건비를 줄 수 있느냐 없느냐가 결국 사람을 수급하는 방식이거든요.
비용이 나가니까.
현재 저희가 많은 병원들이 그 임상교수라는 형태로 해서 그 사실은 비교원 전문의들을 많이 채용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병원들에서. 근데 그것도 상당히 제한적인 면이 있고 저는 말씀하신 그 방향으로 저희가 뭔가 이렇게 큰 패러다임을 바꿔야 된다.
음,
단순히 전문의 채용하기 위해서 교원 수를 계속 늘려야 되느냐. 저도 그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지만 크게 보면 결국 인력을 충원할 수 있는 그 기본적인 어떤 능력이 주어져야 된다는 면에서는
리워드가 있어야 된다는 말씀.
예, 예.
그런 건 고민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혹시
권문용 사무관님이 얘기하셨던 것도 다 사실 의논을 했었어요, 과거에.
예,
뭐 레지던트를 뭐 서울에서만 이렇게 좀 뽑아서 전국에 보내면 되지 않겠냐.
손을, 예, 예,
많이 apply도 안 하는데 뭐 이렇게 다 뽑자고 하지 말자. 그렇게 해봤는데 아니 사람들 요즘 젊은 사람들이 레지던트 했다고 해서 당신 뭐 절로 가시오 그러면 갑니까? 그게 맘대로 돼요? 그게? 여기가 무슨 사회주의도 아니고 그게 자기 너 저기 가서 근무해. 이게 맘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또 그렇게 다 보니까 또 지방대학에서는 안 뽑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자기네들도 교수요원을 키워야 되니까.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이게 정말 완전한 그 교육생이냐 전공의가.
그동안은 또 이제 하나의 싼 인력 노동자라고 좀 그렇지만 해가 이런 것도 됐었잖아요.
음,
제공하는 싼 인력을. 근데 이제 바뀌고 있죠. 이게 주 80시간 되면서 결국 이제 미국처럼 교육생으로 갈 겁니다.
음,
전공의는 이제 어떤 우리가 진료 행위에서의 어떤 서포터스보다는 이제는 완전히 교육생으로 갈 거고, 이 사람들은 이제 이 우리가 일하는 데서의 액티브 멤버에서 이제 빠질 거예요.
음, 음,
그러다 보면 이제 전공의에 대한 우리가 그 아까 정원이라는 그 개념도 이제 좀 잡히기 시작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음,
각 병원에서 이제 그동안 뭐 필요한 인력이 있기 때문에 전공의도 하나의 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제 다 TO로 신청했단 말이죠. 근데 그러다 보면 결국은 뽑히지도 않고 자연적으로 이게 뭐 말이 정원이지 뽑히지도 않는 정원이 뭐 이게 정원입니까? 이게 거의 허수지 허수? 자연스럽게 이 허수화 돼버리니까 아까 얘기했던 대로 20%다 25%다 그거는 무의미할 수 있어요. 사실은 그것만 가지고 얘기하는 거는 사실 틀린 것 같고, 저희는 뭐 지난주에 마침 또 이사회가 있어서 이 3년 4년짜리에 대해서 사실 의논을 막 또 피 터지게 한번 했는데 몇 년 전에 했었어요.
예, 어,
외과가 이제 내과가 3년 된다 그랬을 때 그때 이제 우리가 얼떨결에 다 또 3년 한다니까 3년 합시다 그랬어요.
음, 음,
그래갖고 이제 낼라 그랬더니 다 4년으로 다시 뺐대. 그래갖고 우리 넣었다 다시 뺐어요. 3년에서 4년으로. 그래서 내가 요번에는 그러면 외과도 3년 했으니까, 그리고 외과가 왜 3년에서 4년에서 3년 줄였는지 제가 잘 알아요. 그걸. 외과 이사장님이 제 옆방에 계셔서 그걸 왜냐면 hospitalist 거기 이제 계속 충원해야 되고 세부 전문의가 있단 말이죠. 거기는. 그러니까 굳이 외과 의사가 나와갖고 다 세부 전공 수술하는 게 아니니까 다르단 말이죠. 그렇게. 근데 우리도 이제 그래서 내가 이번에는 진지하게 그럼 3년을 얘기해보자. 왜? 우리 다 종합병원, 대학병원으로 가는 요원이고 다 펠로우를 한단 말이죠. 나와서 개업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차피 펠로우 2년은 다 기본적으로 하니까 이제 4년에 3년으로 줄이자.
음,
정말 우리가 이제 이 사람들은 교육생이다. 교육생으로 놓고 봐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일부고,
음,
음.
또 아유 3년도 짧다.
아,
무슨 소리냐. 이거 가르칠 게 지금 얼마나 많은데 이거 4년이다. 그 사람들은 또 굉장한 또 사명감을 가지고 있어.
음,
이거 가르쳐야 된다는.
네, 음,
그래갖고 뭐 싼 인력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 가르쳐야 되는데 지금 뭐 너무 기계도 막 발전하고 이래서 스킬도 막 발전하니까 4년도 짧다.
음,
막 이러니까 그래갖고 이게 막 또 해보니까 이게 안 돼요. 3년을 못 바꾸겠더라고. 숫자가. 이사회를 했는데 숫자가 4년으로 안 가.
음,
아니, 그러니까 3년으로 안 가요.
그건 학교 의견 존중해야죠.
예.
예.
예. 그리고 거기다가 또 아까 뭐 얘기했던 그런 뭐 전체적으로 한 10명 정도만 나오면 되니까 10명만 이번에는 삼성에서 몇 명, 뭐 아산에서 몇 명 이렇게 뽑읍시다.
음.
그거 안 돼요. 과거에도 했었어요. 저희 그렇게 생각하고 해봤는데 모여서 그렇게 얘기하면은 절대 그거 저기 안 돼요. 얘기 동의가 안 얻어져요.
동의를 다 받기 어렵죠. 예.
그건 어느 병.
각지,
정원이 저희가 전국이 20명으로 돼 있는데 현재의 급여 기준과 그 어려운 그 심사 삭감 환경에서 20명이 과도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것이 다 학회 회원들의 공통된 생각이고, 근데 몇 명이 적절한지는 우리도 이제 수요 예측을 해봐야 되고 회원들의 의견을 수렴해야 되겠지만은, 그게 예를 들어서 적어도 현재의 핵의학 검사 지원에 지장이 없고 또 질이 저하가 되지 않으려면 최소한 선배들이 빠져나가는 자리만큼의 보충은 있어야 되거든요.
아, 음,
근데 그것만 보면은 대개 한 10년 동안은 한 6명이고 그 이후로는 뭐 한 10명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다가 말씀드린 테라노시스라는 신기술을 위한 우수한 인재 보충이 있어야 되고, 그래서 저희는 뭐 예를 들어서 10명이 적절하다 그러면은 뭐 그렇게 추진해 볼 수 있는데 아직 수렴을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근데 문제는 이제 10명을 어떻게 맞추냐가 상당히 큰 문제거든요. 예를 들어서 100명에서 50명을 줄이는 건 쉽지만은 20명에서 10명을 줄이면 어느 10명, 10개 병원을 가져가느냐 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잘못하면 이것이 그러니까 잘못하면 이제 그게 서울의 대형 병원 몇 개만 계속 받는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추진하기 어려워서
예. 회장님들이 공공의 적이 될 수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예. 네네.
그거는 자동적으로
아, 알겠습니다.
이런 면에서는 지금
네.
인위적으로 못 줄여.
그러니까요.
그런 면에서 지금 공군영 선생님께서 얘기하신 통합
인위적으로 줄일 수가 없어.
예.
수련안도 저희는 뭐 긍정적으로 검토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단지 디테일하게 어떤 식으로 운영하려고 하는 그런 안인지 그런 안이 나오면 상의해 볼 수 있다고 얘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학회랑 같이 얘기를 논의를 해보셔야 되는 거죠. 예.
네.